세부티로 짠다 지 ㅋ ㅋ 가 전불로 ㅋ ㅋ ㅋ 아마. 아그거 물어봤어? 그거 이 뭐래? 뭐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집에 가요 저번에 동아리 학생들 영상 찍고 나서 지금 아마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 그치 이제 갑니다 하룻밤 자고 올 생각이에요 제요 지금 굉장히 들도있는 상태예요 독자이요던거 이것도 하고 그리고 반찬 할머니 반찬 소고기 말린 거 음. 그것도 전해주고 그냥 쉬러 갈게 없는 거하지 못할 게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택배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택배도 음. 오픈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 연구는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네, 갈래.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저도 뭔지 모 몰라요. 두 시간 정도가 걸릴 거예요. 맞아요. 여기서 이제 수화집까지. 어제. 일단은 수화집에 가면 다시 구매를 주도록 할게요. 갑시다. 아, 오기야, 오 갑시다, 엄마다. 항상 집에 가면 은 주택에서 기다려.

Bobo kita udah kan nanti alis Iya kan hari ini pas foto ke Umi Capek uh, uh, yeah. baru panas ya Bajunya juga nyaman Kamu di Borobudur Ke Borobudur uh, kamu lagi <laughs> Ya, ya ke budur. Ya ke budur perambanan gitu Ke Gunung merapi. Semua ya Iya Nenek perlu ke Yogyakarta Alhamdulillah Enggak Enggak Dia udah Hahaha Alhamdulillah kalau sudah tua, Garin, mm. ini masih muda-muda muda. itu. Ban oh, oh, Adina di Jepang, jepang. nikah sama orang Jepang. Terus gaduhan nah, istri. opah belum. Saya belum. <laughs> iya. adiknya, um, Adik, adiknya udah udah belum kakak. Adiknya juga ada anak juga. <laughs> belum. Aku belum. Oh, belum. Belum. Jomblo, jomblo <laughs> <laughs> laku ya, jomblo seperti dia Enggak laku Enggak laku ngelaku, laku, ngelaku, dia ngelaku, ngelaku, dia ngelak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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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a, ngelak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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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n di <tutup> 2025바리고 고기를 말린 거야. 건조시켜 가지고 갈은 거. 밥에 뿌려 먹는 용도래요. <laughs> <놀라> 맛있뭐 있어? 응. <삼겹살> 먹어? 무슨 맛이야 아나. 아이거 그냥 가루예요, 가루. 와고기인지 전혀 모르겠어. 라게 라게 아게 말린 거를 완전 곱게 갈아 가지고 솔직히 고기인지는 모르겠고 그냥 먹었을 때는 달달한 느낌이 나는 가루 느낌? 달고야 아, 감. 나게링나야. 나게링나는 아끝맛에 고기향 살짝 난다. 아니. 곰맛에 아니, 그냥 사람 사 먹음. 나 화장실 좀이것좀라게 kamar geng ngiringan lomba itu lomba bahasa Korea Terus kayak di Korea juara dua hadiahnya naon acis alhamdulillah kan acan alhamdulillah kita masuk juara dua sepuluh Sepuluh juta alhamdulillah opa mana apa itu jalan opa bohong neng ya allah alhamdulillah juara hijina dua puluh kan itu juara

Gara -gara bahasa Korea ya sama sih. Apa? Tapi lagi yang pernah yang jam jam kuliah. Iya. Oh, apa? Mana terang pan gara-gara bahasa Korea. Iya, sah segala. Karena karena mimpi di dia ayah emaknya itu si itu sih. Oh, pasti pan kalian nanti kan pas pertama wab. main di dia di dia. Ayah emak. 위에서 여기 여기 침대에서 위에서 자 어, 저쪽에서 여기 추억이다 여기는 오빠 납치했을 때맨 처음 납치했을 때 여기서 이랬잖아 하, 이러고 오빠가 아니 너 집으로 가고 싶다고 말하긴 했지만 오늘일 줄은 몰랐지 뭐 이런 거 진짜 오늘일 줄은 몰랐어 그때 나가 오고 싶다고 했잖아 뻔뻔하게 <laughs> <laughs> <번번하게. 웃음> 오고 싶다고 했잖아 쭉 가고 싶다며~ <laughs> 그럴 때는 그래도 한 번쯤은 기뜸은 해줘야 되잖아. 기뜸도 안 해주고 딱 데려오니까. 보쌈, <laughs> 보쌈이요? 아니, 보쌈이요? 그냥 납치요 납치를 해버렸지, 뭐야. 이렇습니다. 저희 집은 그대로예요. 항상 있는 대로. 누워야지~ 빨빨~ <laughs> 뭐 하시고 계세요? 왜요? 내 방에 고양이가 있어요. 내보내요. <laughs> 안 나가요. 그러라 똥 싸요. 뭐뭐 뭐 해요. 뭐뭐 뭐 했는데 안 나가요. 뭐야. 너무 빨리 어두워져요 여기는. <laughs> 떡볶이 먹을래? 떡볶이? 응. 아 다른 거? 응. 그래. 고양이 학대 아닙니다. 고양이는 이래 해도 안요안 안 돼. 안 되지. 배는 괜찮아, 근데? 아, 배 조금 아파. 나만 먹을게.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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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먹을게. 내가 먹을게. 건... 아 진짜 괜찮아. 그러니까 나도 진짜 괜찮아. 진짜. 아니야. 실패. 아니야. 아, 진짜 이제는 이거 쓰셔. 어, 새로운 거 쓰시네, 이제. 응, 음, 쓰셔. 많이 발전하셨구만. 그치 구치. 저희, 음. 저희 구독자, 은백님이 이렇게 떡볶이를 사주셨어요. 저아가 부산 떡볶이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맞아요. 사오셨더라고요. 이렇게 가래떡. 들어가 있습니다, 가래떡. 일단 먼저 씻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좀 씻고. 해야 할 이게 그물을안킨 이유가 할머니가 눈이 별로 안 좋으셔가지고 음. 조금 맑아도 눈 보셔서 음. 이렇게 불을 다 끄고 합니다. 좀 씻고 오겠습니다. 오빠 음. 볼로, 오빠 쿠에. 아빠? 볼로 이니. 이따 아빠? 쿠에. 쿠에. 오이. 네? 뭐라 해, 끝! 아야, 짝, 짝, 간주! 방금 빵 먹으라고 딱 열었는데, 안에서 쥐가 뭐, 찌짝인가 뭔가 나와가지고. 찌짝이야, 찌짝. 깜짝 놀랐어. <laughs> 미안해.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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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할 게 뭐가 있어? 아니, 먹으라고 했는데, 엄마가 놀랐어. 같이 놀랐어. 칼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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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새고요 계셔. 어묵. 부산 어묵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유명하지. 유명하지. 부산 어묵이에. 이게 부산 사투리 맞나? 나 <laughs> 사투리 잘 몰라. 맞나? 근데 오빠는 응. 떡볶이에 어묵파야 아니면? 난 개인적으로 어묵파. 그래? 그러면 안 되지. 이름도 떡볶이잖아. 떡. 응. 어묵볶이가 아니라. 흘러넘쳤어. 어, 되게 말, 많이 어보인다 근데. 야. 그리고 엄마는 아까 밥 먹었어. 한입 정도는 괜찮지 않아? 원래 밥 먹고 나면 뭐안 먹어. 응, 그래? 응. 박스 좀 쓰겠습니다. 이거 식탁 식닭 걸리고 식탁으로 쓰려고 했는데 <laughs> 엄마가 이걸로 써버려가지고 식탁이 없어요. 저거 치우고 하는 게더 귀찮아 사실. 어, 식탁 완성. 오 가래떡. 이 수아가 먹어보고 싶어했던 거, 진짜 유튜브 보면서 맨날 이거 먹어보고 싶다고. 그거 우랑 정말. 가래떡, <웃음> 부산 떡볶이를 먹어봅니다. 제가 부산 가래떡 볶 이런 이거 되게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야, 그거 우랑 장군떡. 천천히 먹어, 천천히. 치즈인데 치즈? 에이, 먹어봐. <laughs> 와, 진짜 맛있다. <laughs> 나 진짜 오버 안 하고 최근에 먹었던 떡볶이 중에 가장 <laughs> 맛있어. 아, 이래서 부산 떡볶이 부산 떡볶이 하는구나. 부산은 어묵만 맛있는 게 아니라. 양념도 양념인데, 들려? 왜 응. 쫄깃, 졸깃, 쫄깃한데 부드러워. 인정, 뭔 느낌인지 알아? 응. 응? 이게 솔직히 밀키트잖아. 뭐 밀키트니까 뭐 맛있어봤자 뭐 그냥 밀키트 선에서 맛있겠지 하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이거 먹으니까 또 부산 가고 싶어. 부산 가본 적 없잖아. 그래가 그러니까 또 가고 싶어진다. 더. 응. 또라고 하는 줄 알았어? 더. <laughs> 도구를 써야 돼. 오늘 그 집어가지고 여기 담가서 완성. 소스 완성. 맛있어. 음, 다 먹네. 수아 혼자 다 먹었어요. 양심 어디? <laughs> 떡볶이만 먹는 게 아니라 양심도 먹었구나 같이. <laughs> 아까 계란이랑 부셔가지고 비벼 먹었구나. 응, <laughs> 음, 그럴 수도 있지. 와 진짜 맛있어요. 백점 만점에 몇 점? 백점. 음, 백점 만점에 백만 점. 아니 백점밖에 못 줘. 요 백점. 그럼 푹 쉬고 내일 봅시다. 예, 내일 봅시다. <laughs> 내일 봅시다. <laughs> 내일 봅시다. 아빠 <laughs> 편집 <봅시다. 저는> <laughs> 편집하러 갑니다. 버이팅 예! 야! 빠빠이 네! 일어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보이나? 5시 52분이에요 아 맞다 수아가 여기 문을 잠갔구나 <laughs> 아 나갈 수가 없구나 나 지금 갇혔구나 아이 여기가 문이 고장이나 가지고 그 밖에서 수화가 문을 잠갔거든요. 자기가 먼저 어차피 일어날 거라고 했는데 내가 먼저 일어나 버렸네. 저쪽으로 나갈 수 있나? 그렇죠. 어, 여기 나갈 수 있다. 와, 풍성 느끼는데 공기가 너무 좋아요. 또한 자고 있겠지? 이 삐삐삐 소리가 그 전기 다나 갔다고 어? 뭐야? 너왜 일어나 있어? 슬라마빠기. 아기 이동거 진짜 못할 게 없었어. 수빈. 아. 야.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빨리 일어났어? 배는? 아파. 아직도? 응. 많이? 방금도 화장실 다녀왔어.

너는 자기? 난 괜찮아. 난이 응. 공기 많이 맡았어. 자 운동할겸 일어나. 응. 나 좀만 더 잘래. 나는 산책하고 싶지가. 네, 알았어. 음. 응. 너가 다 드시지. <laughs> 제가 여기서 빨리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여기 사원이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새벽 4시만 되면은 그 기도 소리가 되게 크게 들려요. 이게 전 아직도 익숙해지질 않더라고요. Pati 2. j 2 siang. Kau sendiri. t i d a 집 아주 집집 아주 오케이 바이 <laughs> 수망아 아 근데 여기 사람들은 다 부지런해요 뭐 평소에 몇 시에 일어나냐고 물어보니까 한네시 어, 이렇게 일어난다고 물론 그만큼 빨리 자긴 해요 여기가 좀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는 거 같아요 여기가 보면은 전봇대가 많이 없고 있는데 불이 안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한6시7 시만 되면은 그냥 새까매요 완전히. 그래가지고 아마 그때부터는 거의 그냥 집안에서 잠을 자거나 아침 일찍 일어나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애기들도 벌써 일어나 있네. Hello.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럼, 네. 파기. 내려가야겠다. 아까 그 어린애들이다. 네. Hello. 나기 네. 많아. 여기 그만아. 뭐 여기. 안 가. jalan seperti ini. 아수. 라가세 이야. 아. 세 자카르타에 있다가 여기 있으면 사람들의 표정부터가 일단 좀 달라요. 자카르타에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부유하고 좀더 가진 게 많긴 하거든요, 사실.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의 얼굴이 더 행복해 보여요. 수원 아직 자고 있겠지. 제가 지금 한 30분 정도 걷고 왔거든요. 어차피 한몇 시간 뒤면은 다시 출발할 것 같아가지고 좀 여유롭게 있다가 가도록 할게요. 아 너무 좋아 이공. 안녕하십니까. 밥 먹고 가래. 내일 장기 수배에 사실 제가 이틀 전인가 3일 전부터 어, 배탈이 좀 심하게 나가지고. 맞아요. 화장실을 들락날락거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제도 좀 심해가지고 밤에 좀 고생을 했어요. 잠자기 전에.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해요. 만약에 안 먹고 싶으면 안 먹어도 돼 나도 안 먹을려 응? 너는 먹어야지 어머니가 해주신 거 아니야? 맞아 사실 먹을 거야 네. <laughs> 아빠 같이 이게 소토 응. 국물이랑 미안해 응? 이 후추 향그 엄마만의 맛이 있어 우리 집엔 항상 크루프기 있다고. 우리 집엔 김 있어 김. 우리 집도 있어 김. <laughs> 아 있네? 왜 있냐? <laughs> 우리 집도 있어 김. 나도 있어 김. <laughs> 너는 김이 좋아, 크루프기 좋아? 끄룩북. 아 진짜? 물론 <laughs> 물론. 한식 먹을 땐 김. 음. 인도네시아 음식 먹을 땐는크루 그런 거 상관없이 하나만 먹어야 된다면. 고기 그런. 어려운 질문을 하는 거지. 아, 그건 물어봤어. 그요 뭐래? 아 뭐라고? 물었어 말한 건 어중 말았어. 음. 근데 방금 할머니 가할 말이 있다고. 응 음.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따라 수아가 되게 씁쓸해 보이네요. 가볼까요? 예. 다 아, 챙기고. 지금 이것 좀 들고 있어요. 네. 어이, 검은 검검 검은. 아까 화장 예쁘게 했는데 눈물 때문에 다 번졌어요. 박사 네? <laughs> 아저씨. 자, 저희는 이 박스를 오픈을 했었고요. 네. 뭐가 들었는지는 다음 영상 을 확인해 주세요. 누가 본대 왔는 건데? 자. 음... 그럼 이제 대학교 갔을 때처럼 싸울 싸움을... 싸울 일이 남았네요. 싸움을 해야지. 아니야. 냐. 비스밀라 헤라. 하. 나타판. 뭔 사알세 나타판. 냐. 나오스. 코에 또 검은색이 있는데? 화장 좀 이상하게 된거 아니야? 못했어? 응. 화장 다 끝났는데 할머니가 부르셔가지고 화장하기 전에 지금 응. 그 대화할 거야 아까도 싸우다기보다는 싸운 지뭐 대화를 했지 응. 이야기를 나눴지 내가 그러니까 막막 소리지르고 하지 응. 근데 그 의견이 안 맞았어? 그렇지 그래서 울었지 할머니도 하만 이렇게 하루동안 잘 짧은 휴가 응. 어땠어요? 좋았어요 푹 쉰거 같아요 <웃음> <웃음> 근데 사실 반대할 거는 예상하고 있었어요 맞아? 나도 이미 예상하고 있었어 예상하고 있었고 사실 이번 대학 갈 때도 그때도 반대가 좀 심했었거든요 그것... 이번에는 해외죠. 응. 근데 이번 대학교 갈 때도 뭐 어찌어찌 잘 됐으니까. 그치? 너가 정말 가고 싶은 마음만 있다면 잘될 거야. 관심과 마음은 있지. 유학 같은 경우에는 좀긴 설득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아직 갈지 안 갈지는 결정 아직 못했어요. 일단 말을 꺼내보는 거죠. 이젠 저희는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